네, 구형 프라이드 정말 옛날 감성이 묻어나는 차량입니다. 카세트 테이프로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시스템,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 구형 프라이드네요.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은
이건 영향이 필요가 없어요.
구형 프라이드
제 차예요. 제가 산 차라서.
차량이고요. 차주분께서 지금 타이어 교체를 하려고 하시는데 165 70에 12 타이어가 국내에 지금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차량은 계속 운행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13인치로 휠을 인치업을 하면서 타이어까지 같이 교체를 해야 좀 차량 관리도 그렇고 향후에 운행을 하시면서도 편안하게 타이어 교체가 가능하지 않겠나 싶어서 방문을 준 차주분이십니다. 프라이드 차량의 교체를 진행할 휠 모델 13인치 Type C RS 화이트 색상입니다. 구형 프라이드의 PCD가 114.3이라서 거기에 맞게 multi-hole로 장착을 해드릴 겁니다. 세팅해드릴 타이어 금호 타이어 솔루스 패턴이고요. 165, 65에 13 타이어 사이즈로 장착을 해드릴 겁니다. 순정 사이즈가 165, 70, 12 사이즈이기 때문에 165, 65, 13 사이즈를 끼면 딱 맞을 듯 합니다. 프라이드 휠 교체를 하면서 추가 옵션으로 선택한 허브링입니다. 재질은 알루미늄이고요. 기존의 순정 휠은 깡통 휠의 경우 허브 사이즈가 허브 축에 딱 맞게 장착이 됩니다만, 사제 휠의 경우엔 이렇게 허브링을 삽입을 해줘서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이 허브링의 역할은 차량이 고속주행할 때 차량의 핸들 떨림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부품이기 때문에 가급적 장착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휠 볼트 또한 차주분께서 교체를 요청하셨습니다만 순정 볼트가 피치가 17mm 되게 짧습니다. 요 나사산 시작하는 데부터 끝까지 길이가. 그러다 보니 현재 나와 있는 휠 볼트를 장착을 했을 경우에 차체 안쪽에 간섭이 생깁니다. 그래서 휠 볼트 교체는 불가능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볼트는 차주분께서 또 깨끗하게 닦아서 사용을 하시기 위해서 또 깔끔하게 또 닦아 놓으셨네요. 프라이드 순정 휠 볼트의 피치는 M12에 1.5짜리고요. 볼트 hex는 14mm입니다. 길이는 대략 한 17mm 정도 확인이 되고요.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네, 서울 마포에서 방문한 구형 프라이드 차주분입니다. 타이어 교체를 할 수 없는 상황. 165 70 12 타이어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 혹은 타이어가 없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교체해드린 작업 내역은 13인치 타입 CRS 휠로 인치업을 했고요. 금호 타이어로 네 바퀴 모두 깔끔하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에 휠 볼트까지 요청을 하셨습니다만 순정 구형 프라이드에 들어갈 만한 볼트 피치 제거가 안되는 관계로 볼트 교체는 하지를 못했습니다. 대신 휠 안에 알루미늄 허브링은 네 바퀴 모두 깔끔하게 세팅을 해드린 상황입니다. 세팅해드린 타입C RS 휠의 경우는 휠 타이어 세팅을 보시면 바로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만 차량 밖으로 돌출이 안되게 세팅이 돼서 나중에 자동차 검사할 때에도 문제없이 이 상태로 그대로 검사가 가능한 타이어 휠 세팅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프라이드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13인치 타입 CRS 인치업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작업은 깔끔하게 마무리 됐고요. 또 초록색 번호판 이렇게 지역 넘버가 달린 걸 보니까 좀 기분이 새롭습니다. 예전에는 타 지역 갔을 때 이렇게 번호판 보고선 아, 타지 사람이구나 하고선 많이들 배려도 해주고 하셨는데 요즘은 또 그런 게 없어졌죠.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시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an take me there tonight.